네, 안녕하세요. 클럽마초입니다. 오늘도 야상, 이것도 제가 입던 거예요. 패스포라고 이태리 브랜드 거죠. 이태리 브랜드 지금 고가는 아닙니다만 퀄리티 괜찮고요. 굉장히 가볍고 심플한 디자인이고요. 굉장히 따뜻합니다. 이렇게 군더더기 없는 디자인이고, 제가 입은 색이 카키고, 이게 지금 엑스라지 사이즈, 한국 사이즈로 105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그냥 정말 심플하고 깔끔하고 일반 그냥 직장생활 하시는 분들도 요거 하나 걸치시면 겨울에 굉장히 따뜻할 것 같아요. 다운이 종류가 굉장히 따뜻하고요. <coughs> 무게 자체가 별로 안 나갑니다. 아주 심플하게 입을 수 있는 다운이니까 이거 원하시는 분들은 빨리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요. 가격도 제가 요거는 상당히 고가 브랜드는 아니기 때문에 제가 요거는 가격을 좀 싸게 내는 겁니다. 여러분 원하시는 분들은 빨리 문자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저희가 이제 새해도 밝아서 매주 수요일날 라이브 방송 또 할 겁니다. 여러분들 많이 준비해서 할 거고, 저희는 이제 도매하는 업체이기 때문에 어차피 봄 거 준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많은 격려 주시고 저도 열심히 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멋있는 클럽마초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제 꿈은 나중에 한번 말씀드릴게요. 제 꿈은 옷도 하는 거지만 제 꿈은 또 따로 있습니다. 여러분들 많은 격려 부탁드리겠습니다.